안녕하세요, 미누입니다. 부계정 구단가치 팔백사십억으로 승률도 지키면서 챌린저 삼 부를 찍은 포메이션 사이삼일을 알아보겠습니다. 제가 생각하는 사이삼일의 장점은 센터 서클과 페널티 아크 사이의 공간에서 공을 주고받기가 편하고 때에 따라 빠른 역습도 가능하다는 게 장점입니다. 세팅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. 수비 스타일은 공 뺏긴 직후 압박입니다. 공 뺏긴 직후 압박을 사용하면 커팅 당했을 때 순간적으로 선수들이 압박하기 때문에 뒷공간에 부담은 있지만 빠르게 주도권을 찾아오기 좋습니다. 하지만 커서 수비가 어려우신 분들은 밸런스, 후퇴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. 어, 공격 스타일은 긴 패스이고 폭과 박스 안쪽 선수를 줄인 이유는 상대 페널티 아크 근처에서 티키타카를 원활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. 그렇다고 사이드 침투가 전혀 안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개인 전술입니다. 개인 전술의 핵심 두 가지는 공격수는 전방의 대기, 공미는 자유 역할입니다. 전방 대기는 제가 이전 영상에서 설명드렸듯이 수비 상황에서도 빠른 역습을 위해 전방에 한 명을 배치하는 전술이고, 공미의 자유 역할을 설정하면 공격수가 뒤로 빠졌을 때 그 공간에 침투해주기 때문에 씨에프처럼 활용이 가능합니다. 이 포메이션의 뚜렷한 특징이 있기보다는 상대 스타일에 맞춰서 플레이하기 좋기 때문에 득점 모음을 보시면서 사이삼일을 사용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득점 모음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.